안녕하세요. 조직 리더나 인사 담당자로서 아, 우리 조직 문화, 또 성과 이런 거 항상 고민이시죠. 오늘은 그 해답의 실마리를 좀 찾아볼까 하는데요. 서인석, 정원희 연구진의 조직 문화가 조직 성과에 미치는 영향, 메타분석 보고서 이걸 가지고 좀 깊이 파보겠습니다. 이게 지난 이십 년간 국내 연구 이십구 편을 종합 분석한 거라던데요. 어, 어떤 문화가 어떤 성과에 진짜 얼마나 영향을 주는지 한번 제대로 들여다보죠. 그러니까 핵심 질문은 이거 같아요. 캐머런과 퀸 모형에서 말하는 네 가지 문화 있잖아요. 위계, 합리, 집단, 변화 문화. 이 중에서 한국 조직 상황에서 음, 조직 몰입이나 조직 시민행동, 또 혁신행동 같은 성과에 제일 큰 영향을 주는 게 뭘까? 이게 궁금한 거죠.
네, 맞습니다. 이 연구가 그냥 영향이 있다 여기서 그치는 게 아니고요. 각 문화 유형이 성과에 미치는 그 영향의 크기, 그러니까 효과 크기를 구체적인 숫자로 보여준다는 점이 중요해요. 참고로 효과 크기라는 게 그 영향력의 강도인데 뭐 대략 영 점 일 정도면 작은 효과, 영 점 삼이면 중간, 영 점 오 넘어가면 꽤 큰 효과다 이렇게 볼 수 있거든요. 이 연구는 스물아홉 개 연구 결과를 통계적으로 합쳐서 어, 개별 연구가 가진 한계를 넘어서는 좀 더 일반화된 결론을 보여주는 거죠. 그 경쟁가치 모형은 아시다시피 조직의 초점, 그러니까 내부냐 외부냐, 또 구조, 안정성이냐 유연성이냐 이걸 기준으로 네 가지로 나누잖아요.
아, 네네. 효과 크기 개념까지 설명해 주시니 더 명확하네요. 그럼 바로 결과로 들어가 볼까요? 전반적인 조직 성과, 그러니까 조직 몰입, 조직 시민행동, 혁신행동, 이걸 다 합쳤을 때요. 가장 긍정적인 영향을 준 문화는 뭐였습니까?
네, 종합적인 성과를 보면요. 집단 문화의 긍정적 효과가 평균 영 점 이육일로 가장 컸습니다. 이게 중간 정도 효과 크기라고 볼 수 있고요. 그러니까 구성원 간의 어떤 신뢰, 협력, 공동체 의식 이런 걸 강조하는 문화가 전반적으로 성과에 도움이 된다. 뭐 이런 의미겠죠. 그 다음이 이제 혁신이나 적응을 중시하는 변화 문화. 이게 영 점 일구오였고요. 또 목표 달성, 효율성 강조하는 합리 문화가 영 점 일육팔 순이었습니다. 뭐 둘 다 작은 효과지만 그래도 유의미했고요. 근데 여기서 좀 주목해야 할 부분은 그 전통적인 위계 문화 있잖아요. 안정과 통제 중시하는. 이게 통계적으로 의미 있는 영향을 주지 못했다는 겁니다.
아, 위계 문화가요. 효과가 거의 없다는 건 특히 분석 대상 연구들 대부분이 공공조직이었다면서요. 그러면 좀 의외인데요.
네, 맞습니다. 보통 생각하면 위계 질서가 중요할 것 같은 공공조직에서조차 이 위계 문화 자체만으로는 전반적인 성과 향상에 못 뚜렷한 기여를 못한다는 결과인 거죠. 오히려 그 관계 중심의 집단 문화 효과가 가장 컸다는 점은 음, 서구 이론 기반의 경쟁가치 모형이 한국 조직 현실하고 만났을 때 좀 특징적으로 나타나는 부분일 수도 있겠다 싶습니다.
흠, 집단 문화가 전반적으로 중요하다는 건 알겠습니다.
그러면 성과를 좀 더 나눠서 보면 어떨까요? 예를 들어서 직원들이 조직에 얼마나 애착을 갖느냐, 이 조직 몰입을 높이는 데는 어떤 문화가 가장 좋았습니까?
네, 그렇게 세부적으로 보면 또 양상이 달라져요. 말씀하신 조직 몰입에는요, 집단 문화의 효과가 영 점 사사구로 이건 뭐 압도적으로 컸습니다. 이건 상당히 큰 효과 크기거든요. 다른 문화 유형들하고 비교해도 월등히 높죠. 근데 흥미로운 건 전체 성과에서는 별 힘을 못 썼던 위계 문화도 조직 몰입에는 영 점 일공오로 작지만 유의미한 긍정적 효과를 보였다는 거예요. 아무래도 조직에 대한 소속감, 이런 측면에서는 관계나 안정이 좀 중요하게 작용한다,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.
아, 그렇군요. 관계 중심의 집단 문화랑 안정지향의 위계 문화가 조직 몰입에 좋다. 이건 좀 이해가 되네요. 그러면 직원들이 자발적으로 동료를 돕거나 조직을 위해 더 노력하는 거, 조직 시민 행동, 이건 어떤가요? 여기도 집단 문화가 제일 중요했을까요?
어, 그게 좀 의외인데요. 조직 시민 행동에는 변화 문화의 효과가 영 점 일구일로 가장 컸습니다.
아, 변화 문화요?
네, 그러니까 혁신이나 외부 환경 적응을 강조하는 문화가 오히려 구성원들의 자발적인 기여를 더 끌어낸다는 거죠. 그 다음이 이제 합리 문화 영 점 일일육, 집단 문화가 영 점 공구일 순서였고요. 여기서도 위계 문화는 유의미한 영향을 못 줬습니다.
오, 그럼 혹시 혁신행동, 그러니까 새로운 아이디어 내고 실행하는 거요. 여기에는 어떤 문화가 영향을 미쳤을지 좀 감이 오는데요.
네, 아마 예상하신 대로일 겁니다. 혁신행동 역시 변화 문화의 효과가 영 점 이팔팔로 가장 두드러졌어요. 변화와 도전을 장려하는 문화가 실제 혁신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제일 높다. 이걸 명확히 보여주는 거죠. 그 뒤에를 이제 집단 문화 영 점 일팔사 하고 합리 문화 영 점 일팔이가 거의 비슷한 수준으로 이었고요.
그렇군요. 결과적으로 보면 어, 조직이 어떤 목표를 가지냐에 따라서 집중해야 할 문화가 달라진다. 이런 얘기네요. 그럼 리더 입장에서는 이 결과를 어떻게 활용해야 할까요?
네, 정확합니다. 만약에 우리 조직은 지금 구성원들 이직률 낮추고 소속감 높이는 게 제일 중요하다. 이러면 관계 중심의 집단 문화를 강화하는 데 좀 집중하는 게 가장 효과적일 수 있다는 거죠. 반면에 직원들의 어떤 자발적인 참여나 헌신, 조직 시민 행동을 늘리고 싶다. 또는 새로운 아이디어나 시도, 혁신 행동을 막 촉진하고 싶다. 이러면 유연성이나 외부 지향성을 강조하는 변화 문화 구축에 더 힘을 써야 한다는 거고요. 물론 목표 달성이나 효율성을 중시하는 합리 문화도 꾸준히 긍정적인 영향을 주긴 합니다. 다만 특정 성과에 대한 임팩트가 집단이나 변화 문화만큼 크진 않았다는 거고요.
그리고 무엇보다 음, 이 연구가 주로 다룬 한국의 공공조직 환경에서는 위계문화 하나만으로는 조직몰입 빼고는 다른 긍정적인 성과를 기대하기는 좀 어렵다. 이 점을 기억할 필요가 있겠습니다.
네, 정리를 해보면 이 메타 분석 결과가 한국 조직, 특히 공공조직에서는 관계 중심의 집단 문화랑 변화 지향의 변화 문화가 성과를 끄는 핵심 동력이다. 이걸 숫자로 딱 보여준 거네요. 특히 조직 몰입에는 집단 문화, 그리고 조직 시민 행동과 혁신 행동에는 변화 문화가 가장 효과적이었다. 합리 문화도 좋지만 영향력은 상대적으로 좀 작았고 위계 문화는 조직 몰입 외에는 효과가 제한적이었다. 이렇게 요약할 수 있겠네요.
네, 맞습니다. 그래서 마지막으로 리더이신 여러분께 한번 이런 질문을 던져보고 싶습니다. 이 연구는 주로 공공조직을 대상으로 했잖아요. 만약 여러분의 조직이 뭐 빠르게 변화하는 시장에 있는 민간 기업이라면 이 결과가 어떻게 좀 다를 수 있을까요? 그리고 또 한국 사회 특유의 그 집단을 중시하는 성향이 때로는 이 연구 결과처럼 긍정적인 동력이 되지만 혹시 그게 혁신이나 합리성을 추구하는 데는 좀 걸림돌이 될 수도 있지 않을까? 이런 생각도 들거든요. 리더로서 우리 조직의 이런 문화적 특성을 어떻게 잘 활용하고 또 보완하면서 변화와 성과를 동시에 끌어낼 수 있을지 한번 고민해 보시면 좋겠습니다.